인간의 역사는 놀랍게도 좌뇌의 역사입니다. 우뇌도 사용하지만 좌뇌가 해온 일에 비하면 우뇌가 차지하는 비중은 작습니다. 하지만 우뇌가 해온 일은 평상시에는 인간으로서의 존재 이유를 만들었고 결정적인 순간에는 인간만의 창조성을 빛나게 했습니다. 좌뇌는 수리, 언어, 논리, 판단과 같은 기능을 하고 우뇌는 미인식, 감성, 통합, 직관에 관여합니다. 좌뇌와 우뇌의 기능만 봐도 우리가 만든 지식의 역사 대부분이 좌뇌를 통해 이루어졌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좌뇌는 수학, 과학, 언어처럼 지구 위의 다른 동물과 인간을 구별지었고 이것이 증폭된 것이 지금 폭발하는 과학기술 혁명입니다. 그런데 좌뇌가 폭발력을 키울 수 있도록 결정적인 역할을 한 것은 바로 우뇌입니다. 우뇌는 서로 다른 것들을 통합적 시각으로 바라볼 줄 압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세계가 만들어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직관적으로 파악하고 좌뇌가 논리적으로 해결하도록 촉진하는 것입니다. 무엇인가 새로운 것이 만들어질 때 이것을 다른 사람이 좋아할지 싫어할지 감성적이고 감각적으로 판단할 수 있습니다. 천재라고 부르는 소수 인재가 우뇌의 기능을 증폭해서 만든 예술 세계는 인간만의 특징입니다. 알파고와 같은 인공지능은 좌뇌가 해온 기능 대부분을 대신하는 수준에 이르렀습니다. 아직 자연어를 완전하게 이해하지 못하고 사람처럼 이미지를 처리하지 못하는 것 정도가 아직 해결해야 할 숙제지만 이조차 수년이면 완전히 해결될 것으로 전망됩니다. 우뇌의 기능도 일정 부분은 이미 컴퓨터의 몫입니다. 마치 우뇌가 발휘하는 직관처럼 서로 완전히 다른 분야에서 연관성을 찾아내고 완전하지 않은 해답에서 가능성이 큰 쪽을 선택해서 보여주고 이에 대응하는 사람에게 새로운 대안을 제시하는 능력은 이미 왓슨이나 알파고와 같은 인공지능이 보여줬습니다. 인공지능은 좌뇌를 활용하는 두 가지 측면에서 이미 인간을 월등하게 앞섰습니다. 한 가지는 지식을 연결하는 능력입니다. 원래 인터넷은 한 곳에 존재할 수밖에 없는 인간과 지식을 가상의 공간에서 무한으로 연결하지만 인간은 컴퓨터를 통해서만 연결됩니다. 연결된 컴퓨터는 완전히 연결되지 않은 인간을 앞섭니다.
또한 인간은 연결되더라도 어디에 무엇이 있는지 컴퓨터를 통해서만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 스스로 찾아낼 줄 아는 인공지능 컴퓨터에 밀릴 수밖에 없습니다. 연결된 상태에서 스스로 찾아 알아내고 자기 것처럼 활용하며 스스로 능력을 키우는 인공지능 컴퓨터가 등장한 지금, 컴퓨터를 인간이 이길 순 없습니다. 즉, 이제 좌뇌를 활용하는 분야에서는 인공지능 컴퓨터를 이길 수 없고 남은 일은 인간과 컴퓨터가 공존하며 인공지능의 도움을 받아 과학기술을 더 키우는 것이 기술 분야의 일입니다. 최고의 과학자가 만든 어떤 것도 컴퓨터에 연결된 순간 컴퓨터의 것이 됩니다. 바둑으로 치면 알파고는 이세돌을 비롯한 거의 모든 바둑 기사이고 여기에 커제가 결합했으니 커제가 포함된 그런 인공지능 컴퓨터를 커제가 이길 순 없습니다. 하지만 우뇌 영역은 다릅니다. 미와 관련된 예술적 영역은 컴퓨터에게 쉬운 영역이 아닙니다. 정밀하게 변화하는 감성에 관련된 영역도 그렇습니다. 감성은 다시 감각에 관여합니다. 이런 분야는 컴퓨터가 한동안 따라오기 어렵기에 이 분야와 연관된 기술도 아직은 인간의 일입니다. 여기에 어떤 것을 담을 것인지 통합하는 영역도 인간이 더 잘할 수 있는 일입니다. 이런 영역 대부분은 창조성과 관련된 영역입니다. 특히 인간을 위한 콘텐츠에 창조성이 담기면 컴퓨터가 한동안은 흉내내기 어렵습니다. 콘텐츠의 세계는 한동안 인간의 영역입니다. 기술은 그것을 구현해내는 방법을 제공할 뿐입니다. 여기서 혼동하지 말아야 할 것은 그저 단순하게 방법을 바꾸는 것은 쉽게 컴퓨터나 인공지능이 해결할 일이라는 점입니다. 예를 들어 콘텐츠를 통역하고 번역하는 일은 이제 전부 다 인간의 일에서 컴퓨터의 일이 됩니다. 글자로 만들어진 콘텐츠를 음성으로 전환하는 일은 성우의 일이 아니라 TTS와 같은 컴퓨터 프로그램의 일입니다. 이미 컴퓨터는 자연어를 거의 완벽하게 이해하는 수준에 이르렀는데 다만 우리에게 공개되는 정도는 실제 개발된 수준보다 낮아서 착각할 뿐입니다. 가상현실에 사용될 3차원 콘텐츠는 이제 시작입니다. 이런 콘텐츠는 인간의 상상력이 빚어낼 무한한 세계입니다. 3차원 콘텐츠는 놀이, 학습, 체험, 여행, 훈련 등 모든 분야를 망라합니다. 잘 만들어진 3차원 콘텐츠로 비행훈련을 하면 실제 비행기로 훈련하는 것보다 더 효과적입니다.
3차원 체험과 연관된 고객 경험을 만들면 가상세계에서 유통을 혁신할 수 있습니다. 가상현실과 결합한 교육용 콘텐츠는 그 자체가 우뇌가 주도해 만든 콘텐츠지만 우뇌를 키우는데도 혁신적입니다. 과학기술과 결합하고 과학기술에 활용하고 산업에 융합되는 콘텐츠는 시작도 되지 않았습니다. 페이스북의 스페이스는 3차원으로 놀이, 사교, 여행, 교육, 유통을 끌어들였습니다. 학습은 유사 이래 가장 큰 변화를 맞고 있습니다. 어느 순간 우리가 열심히 공부하는 모든 것들이 연결로 한 번에 해결된다면 어떨까요? 뇌파를 정밀하게 인지하는 5G 스마트밴드를 착용한 사람이 인공지능 컴퓨터에 연결된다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그 사람은 생각만으로 모든 지식과 정보를 획득할 수 있게 됩니다. 이것이 2025년부터 서서히 구현되기 시작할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입니다. 이 시기에 진입하면 컴퓨터의 모든 입출력 장치에 변화가 생길 수밖에 없고 컴퓨터의 기능도 지금과는 달라질 것입니다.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가 가능해지면 그 다음 단계는 어떤 인터페이스가 가능해질까요? 그 다음은 사람과 사람의 뇌가 통신을 통해 직접 연결될 수 있습니다. 미국의 물리학자 미치오 카쿠는 저서 마음의 미래에서 뇌-뇌 인터페이스가 가능해지면 사람들의 뇌를 네트워크로 연결해 소통하는 세상이 열린다고 주장했습니다. 초심리학에서 다루는 텔레파시로 소통하는 세상을 사람이 기술로 구현할 시기도 멀지 않았습니다. 이제 인간이 만들어온 좌뇌의 역사는 컴퓨터 속으로 사라질 것입니다. 그래서 일을 하든 공부를 하든 앞으로는 그것이 좌뇌가 하는 일인지 우뇌가 하는 일인지 판단해 봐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뇌, 컴퓨터 인터페이스가 시작되는 2025년이 그 출발점입니다. 2025년이 되면 대부분 일에서 좌뇌가 하던 부분은 급속도로 줄어듭니다. 신체를 활용하는 일도 우뇌와 연관되지 않으면 사라집니다. 예를 들어 도로에서의 운전이 사라지더라도 스포츠가 된 레이싱은 살아남습니다. 물론 직접 스포츠로 즐기는 운전도 살아남을 것입니다. 좌뇌의 역사에서 만들어진 많은 것 중에서도 우뇌가 개입할 수 있다면 그것은 산업이 될 수 있습니다. 감성이나 감정, 감각, 통합과 관련된 부분은 그 자체로도 산업이 됩니다.
기록을 중시하는 스포츠에 직접 기술을 접목하면 재미없는 분야가 되어 외면받겠지만 감성과 감각을 자극하는 익스트림 스포츠나 로봇을 직접 활용하는 스포츠는 가파르게 성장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기술의 감각을 결합한 성과 관련된 산업도 커질 것입니다. 2025년을 출발점으로 모든 사람이 우뇌를 중요하게 생각할 것입니다. 우뇌는 주로 예술가들이 활용했지만 여기서 말하는 우뇌는 좌뇌와 분리된 우뇌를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뇌가 그렇게 분리되어 작동하지 않을 뿐더러 우뇌만을 극한으로 활용하는 그런 일은 신체적 손상으로 좌뇌를 사용하지 못하는 서번트 증후군 환자와 같은 소수에게만 허락된 일입니다. 중요한 것은 산업이나 일이 좌뇌 중심적이라면 과학기술의 영역으로 해결해야 하는 소수의 일이고 우뇌 중심적이라면 인간으로서 누구나 도전하고 키울 만한 일이라는 점입니다. 과학기술은 점점 더 좌뇌적으로 변합니다. 그렇다고 우뇌가 개입하지 않는 것은 아니지만 컴퓨터나 인공지능이 더 많이 개입한다는 의미는 그것을 활용하는 사람도 컴퓨터나 인공지능을 중심으로 활용법을 모색해야 한다는 말이 됩니다. 좌뇌적인 문제에도 우뇌적인 해결책을 내야 합니다. 그것이 인간과 기계를 구분짓는 일이며 인간다운 일입니다. 2025년부터는 놀라운 우뇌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